지금 난로를 지금 좀 시험 가동 시키는 중입니다. 처음으로. 그리고 LPG 통에 이제 겉면에 묻어 있는 페인트를 지금 연기 나고 있죠. 페인트를 태워서 그걸 이제 브러쉬로 싹 이렇게 갈아낸 다음에 그 내열 페인트를 이제 칠할 겁니다. 자, 지금 보시면 아주 불이 잘 타고 있네요. 타고 있고 안에 위에 있는 그 화덕 안에도 돼 있고, 자, 지금 이걸로 한번 온도를 재볼게요. 자, 아우, 안에는 하이, 그러니까 한 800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저 위에도 한번 재볼 거고요. 370도. 그 다음에 위에는 274도. 자, 연통 쪽에도 285도. 그럼 자, 화덕 안에는 와, 400도가 돼요. 400도. 430도 뭐 이렇게 되네요. 와, 그 화덕이 예전에는 한 250도 정도 했었는데 예전 제품은, 지금 거는 화덕이 한 40cm 깊이인데 저쪽 끝단 쪽에 저희가 한 425도, 그 다음에 중간 부분이 약 한 330도, 그 다음에 이쪽 관, 그러니까 열기 이송관이 지금 330도. 그 다음에 자, 지금 삼겹살 구이하는 위판, 와, 380도네요. 자, 이렇게 되면 성공입니다. 성공이고, 지금 이제 댐퍼를 이렇게 한번 막아 볼게요. 90도로 이렇게 좀 막았는데, 이렇게 되면 열기가 빠져나가는 거를 지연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너무 이렇게 막아버리면 얘가 불이 꺼지니까 한 45도만 해볼게요. 45도.
자, 45도 정도. 자, 이쪽 프라이팬이, 프라이팬이 아니라 400도. 와, 엄청난 열기입니다. 지금 연통이 한 270도면, 이쪽으로, 연통 쪽에는 한 62도네요. 그리고 쇠붙이니까 열전도가 좋아서 그런지 270도. 이쪽 댐퍼를 이렇게 혓바닥 같이 이렇게, 여기 이제 90도로 하게 되면 거의 막아지는 거고, 지금 45도로 이렇게 살짝 이렇게 삐뚤었어요. 자, 그렇게 되면 이제 아무래도 새 나가는 열기가 좀 적겠죠. 와, 390도, 거의 400도 가까이 나오네요. 철판은. 뒤쪽은 이제 타고 있는데, 혹시나 몰라서 이제 그 산소, 그러니까 바람구멍을 제가 이쪽 발브를 했는데, 이거를 열었더니 이쪽 구멍으로 공기가 들어가면서 열기가 굉장히 올라가는 걸 봤어요. 그래서 이것도 상당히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우, 열기가 지금 너무 뜨거워서 앉아있지 못하겠어요. 370도, 325도. 아, 대성공입니다. 자, 이 정도 열기면 굉장히 성공적이고요. 거의 한 350도에서 400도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네, 아주 잘 타고 있고, 지금 이쪽 파이프의 그 내경이 한 180mm가 돼요. 180mm가 되는데, 지금 나가는 거는 지금 100파이거든요. 그러면 이 넓이하고 저기 100파이하고 거의 한 1대1 구조 내지는 0.8 정도. 그러니까 지금 저게 살짝 그 댐퍼가 45도로 돼 있기 때문에 빠져나가는 게 한 한 반 정도 50%로 가감했거든요. 그랬더니 장작도 좀 덜 타는 것 같고, 장작 소모량이 아마 현저히 줄을 것 같아요. 저거를 완전히 100% 오픈해 버리면 엄청나겠죠, 열기가. 그렇지만은 장작 소비량이 많기 때문에 효율적이지가 못합니다. 그래서 댐퍼를 달았더니 아주 유용하게 쓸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거는 고구마 구이거든요. 고구마 구이통인데, 네, 자, 이것도 성공적으로 잘 돼 있는 것 같고, 안에 내부 온도가 한 400도면 뭐 빵이든 고구마든 통닭이든 충분히 이렇게 요리할 수 있습니다. 자, 거의 이제 페인트가 다 탄 것 같은데, 자, 여기는 장작만 다 소비하게 되면 그 다음에는 이제 브러쉬로 한번 싹 닦고 네일 페인트를 칠해서 이게 녹이 슬지 않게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거의 난로가 완성이 됐는데 조금 이제 미흡한 부분은 이제 보강을 할 겁니다. 저쪽에 보면은 이제 불빛이 좀 보이긴 하는데, 자, 석필로 용접 보강할 자리를 이렇게 표시를 하고 마무리 작업을 할까 합니다. 자, 오늘 네 번째 만든 난로 오늘 시연을 해봤는데 거의 한 350도에서 400도가 나옵니다. 그리고 댐퍼가 있어서 굉장히 효율적으로 그 장작 그 소모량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에 또 뵐게요.